에코랄라.
에코랄라.
음.
레코랄라.
에... 에코랄라 같은 방향이네.
엄마.
어, 선유동 계곡 기억나지, 주야? 선유동 계곡.
엄마.
동영상. 웃어 봐. 멋있게 웃어. 댄스야?
오빠도 내려 편치한다.
양양펀치 먹어. 동영상 찍어. 항상 먹어.
응.
동영상 찍고 있는 중인데?
아, 진짜?
응.
빨리 빨리.
사랑해.
じゅうごねんに開校されたムーソンタンしたドラマセット上に到着。ドラマセット上を素敵な時間をお過ごしくださいませ。
어, 거기서 봐. 나 사진 찍.
올라가자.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어?
어. 여기 올라간다, 자기야. 밀어줘.
뭐야, 기주 왔다 감?
아, 나 막 이렇게 간 거.
역사와 관광의 고장입니다. 조곡관, 조령관 등 세계의 관문으로
기주 이제 누나
가지러 가자. 자기 손 가지러 가자.
커피 나온다고?
아, 저거 보고 눈눈처럼 만들었구나.
맞네.
어, 저기 저거 움직인다. 어, 신기하네.
놀라셨죠?
석탄은 방사의 시간 안 돼요. 갱도가 무너진다! 괜찮으세요? 안 다치셨어요?
네, 모두 괜찮은가?
석탄을 크기별로 분류하는 작업입니다.
야, 어디가, 어디가, 여, 여 설탕 캐러 가야 된다니까. 빨리 들어가. 탄광이야, 여기. 옛날에 진짜 탄광이야. 안전! 정의! 선생님 가벼워서 들었다.
네, 안 간다.
기준을 한 방에 다 간대.
와, 지금 진짜 잘한다.
팔, 십일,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삼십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찾아, 이제. 이제 찾아도 돼. 찾는다!
아니야, 안 알았어!
찾았어!
가위바위보.
그래야.
아, 날 끊어요!
어. 야, 이런 데 잘 숨으면 못 찾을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연필 뒤에? 어, 됐어. 당연히 내려갈 때 조심. 나 사진 찍는다, 임마.
이것도 비주얼 한번 봐보세요. 비둘기인가? 아, 비둘기, 비둘기.
응, 덧담배.
아, 맞네.
꽃게, 사랑아, 꽃게. 어.